안녕하세요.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 그 백수 환동주로 해가지고 옛날에 이제 궁궐에서 빚어가지고 그 임금에게 바치던 술입니다. 우리 그 조선시대에 보면 대령숙수라 해가지고 그 대령숙수라는 것은 궁궐에서 이제 그 좋은 음식을 만들어 가지고 임금에게 바치는 술을 얘기합니다. 이 그 백수환동곡 같은 경우에는 이 굉장히 좀 귀한 술이고 우리 한 순수한 곡물로 빚어가지고 거의 보약에 가깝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 임금들도 이 백수 환동주를 먹으면은 흰머리가 검어진다. 여러분들 그 산에 가면은 백하쇼라고 있죠. 백하쇼. 그 다음에 이제 백수 한동곡, 이제 이런 그 용어에서 나온 겁니다. 그리고 지금 현재 그 거국인 그 중국 진시황이 바로 이 백수 한동주를 먹고 머리가 검어지고 자녀를 봤다는 이런 얘기가 있어요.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이 가을에 빚는 술 중에 기력을 회복할 수 있는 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지금 현재 이 백수 한동곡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구할 데가 없어요. 대한민국에서 구할 데가 없고 이제 그 몇 분들이 지금 빚고는 계시는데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요번에 같이 이 백수 한동주를 빚어볼 수 있는 기회를 가지시면 좋은데, 이 지금 백수 한동곡 누룩 자체를 구할 수 없기 때문에 오늘 이런 술이 있다는 걸 아시고 여러분들 스스로 귀농귀촌 하시는 분들 백수 한동곡을 빚는 법을 배워가지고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많이 이 백수 한동주를 빚어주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보통 계절이 바뀔 때 우리가 이제 요즘 같은 경우에는 뭐 홍삼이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그 보약들을 많이 먹어요. 그러니까 술을 드시는 분들은 이 백수 한동주로도 어찌 보면은 보약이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은 이 지금 뭐 어떻게 빚느냐, 지금 여러분들께서 오늘 여기 직접 보여드리는데, 지금 현재 그 백수 한동곡 같은 경우에는 뭐가 들어가냐면은 녹두가 들어갑니다. 녹두. 지금 그 강원도 산간에 가면은 이제 그 많이 재배되는 팥과에 속하죠. 그 녹두로 누룩을 빚어가지고 그 지금의 정선 쪽으로, 강원도 정선 쪽이나 영월 쪽으로 가게 되면은 그 녹두 빈대떡 이래가지고 그 재래시장에 가면은 팔곤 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녹두가 굉장히 그 좋은 성분이 있다는 것을 아시면 되겠고요. 옛날에는 궁궐에서 이 그 수라간 같은 데서는 이 그 녹두를 굉장히 많이 사용을 했어요. 그러니까 대령 숙수도 어차피 저 기록에 보면은 그 녹두를 많이 사용하여 음식을 그 만드는 기록이 나와 있고요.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함께 우리 그 백수 한동주를 빚어 보겠는데, 이 백수 한동주 같은 경우에는 빚는 법 자체가 좀 특이합니다. 밑술을 만드는 것도 아니고 덧술을 만드는 것도 아니고 그 고두밥을 쪄가지고 이제 물에다 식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백수 한동 곡을 넣게 돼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저희가 설명을 드리면은 이해를 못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끝까지 채널 고정하시고 끝까지 이렇게 보시면은 백수 한동주 빚는 우리의 충주의 백수 한동주 명인 명장이 그래도 지금 현재 명단본이 거의 한 70, 80명이 등록을 했는데 최대한 많은 분들이 이 백수 한동주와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우리 그럼 쌀을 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쌀은 순수하게 찹쌀입니다. 그러니까 이 찹쌀을 3kg를 사용하겠습니다. 지금 뭐 한가마인을 가지고 술을 담그고 싶지만은 백수 한동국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요. 그래가지고 오늘 3kg로 이 술을 빚어 보겠는데요. 우리 찹쌀 좀 좋은 찹쌀을 선택해 가지고 이렇게 술을 빚으면 되겠는데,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좋은 쌀이라고 자꾸만 이렇게 가가지고 설명을 할까네, 우리 술 공부하시는 분들이 좋은 쌀이 어떤 게 좋은 쌀이냐고 이제 많은 질문들이 들어오더라고요. 좋은 쌀이가 특별하게 요즘은 이 시중에 나오는 쌀이 다 좋은 쌀이에요. 저희가 이 좋은 쌀이라는 표현은 옛날에 없이 살던 시절에 쌀이 쉬거나 쌀이기, 그러니까 부서진 쌀로 술을 많이 빚었어요. 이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밥을 해 먹을 수 있는 좋은 쌀로 이제 술을 빚으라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 주시고, 좋은 쌀이라는 것은 밥을 해가지고 먹으실 때에 쌀이 그 향이 깊고 맛이 좋은 쌀이 있어요. 그게 좋은 쌀이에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모두 좋은 쌀 하이 요새 스마트폰으로 검색하고 또 뭐 멀리 가가 사러 가고 이렇게까지는 할 필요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매장에 가면은 좋은 쌀이 많을 간에 좋은 쌀로 하시고, 지금 현재 그 숭곡주나 국화주 빚는 방법하고는 똑같아요. 쌀은 찹쌀을 구입을 하셔가지고 처음에 한 네다섯 번 세게 치대기 하시고 나머지는 살살 저으면서 하얀 물이 나올 수 있도록 백세를 해 주신 다음에 이 불리는 것도 똑같습니다. 7, 8시간 불려가지고 시료에다가 앉히고 이 밥을 찌게 되겠죠. 밥을 한 40분 찌게 되면은 이 고두밥이 잘 형성돼요. 그러면 이걸 가지고 물을 미리, 지금 3kg 같은 경우에 물을 미리 큰 다라에다가 한 20리터 정도 받아 놓으세요. 그릇에다가 받아 놓고 이것이 다 익으면은 이 지금 뜨거운 데서 더워하거든요. 그러면 이거 냉수 마찰 한번 식혀 주셔야 돼요. 우리 백수 한동 주를 만들 때는. 그러니까 이 찬물에다가 시원하게 이 술 공부하다 보니 이 쌀도 목욕하는 걸 이제 여러분들 느낄 수가 있을 거예요. 그러니까 오늘 요 이제 밥이 다 되면은 이 뜨거운 그대로 그 차가운 물에 목욕을 시키고, 그러다가 이제 백수 한동국을 넣게 되면은 아주 맛있는 백수 한동주, 하얀 머리가 까만 머리가 된다는 백수 한동주가 빚어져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지금 그 궁궐에 임금님이 먹었다니 굉장히 아마 관심이 많이 가실 겁니다. 그리고 또 굉장히 맛있습니다. 그러니까 혹시 여러분들께서 이거 보시고 또 이걸 한번 빚어보는 좋은 기회도 한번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. 자, 이제 그 백수 한동주를 만들 지금 찹쌀 고두밥이 다 되었습니다. 바로 이 다 된 밥을 지금 여기에 큰 다라가 없어 가지고 다라에다가 여러분들 집에서는 담그셔도 되고, 지금 현재 물을 받으면서 물을 머금게 하면서 식혀줘도 됩니다. 여러분들 지금 바로 이 백수 이 한동주를 만들 이 찹쌀이 찬물에 의해서 지금 사화를 하고 있습니다. 사화를 하는 이유는 이 쌀을 식혀주는 역할이에요. 쌀을 식혀주는 역할을 하면서 이 쌀이 물을 머금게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 찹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서 지금 물을 얼마만큼 머문다 하면은 찹쌀 무게에서 한 45% 정도, 예를 들어서 10kg 같은 경우에는 45%로 물을 더 먹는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이 냉탕수를 하게 되면은 여기서 물이 조금 더 먹겠죠. 그렇게 되면은 이 밥 자체를 백수 물을 붓지 않고 백수 한동국을 갖다가 이 쌀에다가 버무려 주시면은 21일 뒤에는 최고의 맛있는 백수 한동주가 만들어집니다. 아마 여러분들께서 아마 이거 뭐 지금 설명만 하고 술 맛을 못 보여드려 가지고 조금 아쉬운 부분은 있습니다. 그러나 여러분들께서 좀 더 다음 기회에 기회가 되면은 같이 빚어 가지고 같이 함께 나눠 먹으시면 하는 이런 바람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최대한 이 지금 찬물로 의해 가지고 이 쌀을 깨끗하게 씻어 주시면서 식혀 주셔야 돼요. 이럴 때 맛있는 백수 한동주가 만들어지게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다 잘 냉각된, 지금 현재 물이 흐르고 있죠. 이걸 그대로 용기에 붓습니다. 붓고, 자, 붓고 깨끗하게 털어내리시고, 자, 털어내리시고, 백수 한동국이 준비가 되었습니까? 이게 이게 바로 백수 한동국이라는 겁니다. 여러분들께서 이 백수 한동국 같은 경우에는 잘 분쇄해 가지고 고운 채로 걸러야 됩니다. 이걸 우리가 막바로 음용하기 때문에 밀누룩 같은 경우에는 덩어리가 쌀알 크기의 덩어리가 있지만은 이거는 잘 분쇄시켜 가지고 만들어야 되고, 여러분들께서 아마 주변에 콩보세 콩을 볶아가지고 갈은 그걸 볼 수 있어요. 꼭 그거같이 우리가 찹쌀떡에 발라먹는 그거같이 느껴져요. 자, 이걸 자 붓고, 자 붓고 골고루 쌀에 입혀질 수 있도록 잘 이렇게 버무려 주시면은 되겠습니다.
다, 다. 이거는 탕화도 어디다 좀 너무 작은데. 네.
자, 지금 그 백수 한동 그 주가 만들기 위해서 잘 버무려진 누룩국과 찹쌀이 잘 어울려진 걸 용기에다 입항하게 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이제 보시면은 그냥 고두밥으로 보여요. 이게 뭐 과연 술이 되겠나 이제 이렇게 걱정할 분도 계시지만은 이것이 바로 흰머리가 검은 머리가 된다는 보약의 술이 만들어지게 되겠습니다. 자, 이어주시고요.
아니, 팍 예, 쓸어버리니까. 8분 할까요?
이렇게 한번 더 두 개 해보고.
네.
예. 자, 지금 오늘 우리 찹쌀과 백수한동곡으로 우리 백수환동주를 빚어보셨습니다. 이게 이제 21일 지나면은 굉장히 그 좋은 이제 술로 만들어질 겁니다. 여러분들 보시기에 그냥 이 고두밥 쌀알갱이 같지만은 그렇지 않습니다. 이제 20일이 되면은 한 15일 지나면은 이미 술이 형성돼 가지고 여러분 육안으로 확인할 수가 있어요. 요것도 동일하게 두꺼운 보자기를 덮고, 자, 그 다음에 무게가 있는 뭐 그 합판이나 뚜껑을 올려 가지고 산소가 많이 들어가지 않게 해주시면은 우리 옛날에 임금이 먹던 궁궐에서 즐겨 마실 수도 없었어요. 옛날에는.
이 먹던 궁궐에서 먹던 이 백수환동주를 오늘 같이 이렇게 빚어 보셨습니다. 여러분들 끝까지 함께 이 채널 고정하시고 우리 그 보신 우리 회원들께 감사드리면서 다음 기회에 뵙도록 인사 올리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